여기 히스토리 이슈가 다뤄야 될 그 주제가 또 나왔습니다. 대선 정국으로 접어든 가운데 역사 논쟁이 붙었습니다. 이제 성수기 시작되나요? <laughs> 왜냐하면 대선 정국에서 뭐 역사관에 대한 검증이 오고 갈 테니까요. 그죠? 자, 어떤 논쟁인지 한번 알아보죠. 여기 히스토리잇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후보 그리고 야권의 윤석열 후보 논쟁이 붙었는데 광복 직후 미군이 점령군이냐 아니냐에 대한 그런 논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근데 뭐 각설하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광복 직후 미군은 점령군 형태로 들어옵니다. 너무 당연하죠. 왜냐하면 당시 한반도는 일본의 식민지였고 그것을 점령하기 위해서 미군이 들어온 거니까요. 또 소련 역시 점령군 형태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38도선을 경계로 해서 한반도에 진주한 소련 미군은 모두 점령군 형태로 들어옵니다. 뭐 만약 우리 대한민국 임시정부 산하 부대였던 한국 광복군이 미군과 함께 들어왔다면 미군은 점령군이 아닌 해방군의 형태로 들어올 수도 있겠죠. 근데 그런 모습은 아쉽게도 만들어지지 못했습니다. 조선 총독부에 일장기가 내려오고 올라간 국기는 태극기가 아니라 미국의 성조기였습니다. 뭐 이 장면이 명백히 미군이 점령군 형태로 들어왔다는 사실을 보여주는 장면일 것입니다. 뭐 게다가 당시 맥아더가 발표했던 포고문에서도 스스로 점령군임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뭐 물론 점령의 형태가 해방, 독립을 해주기 위함이다 라는 말은 했지만 어쨌건 본질적으로 점령군은 변하지 않아요. 물론 이때 소련의 치스차코프 역시 이 소련이 해방군임을 표명은 했지만 뭐 그건 립 서비스였고요. 명백히 점령군이라는 본질은 변하지 않습니다. 뭐 역사적 관점은 다를 수 있지만 역사적 사실을 틀어가지고 이야기하는 거는 저는 이런 모습은 건강한 논쟁을 이끌어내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번 대선은 좀 건강한 논쟁들이 오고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히스토리잇슈 큰별쌤 최태성이었습니다.